아 뭐야, 민주독일이야? 아 뭐야, 민주독일인데 왜 프랑스랑 싸우고 있지? 파리 함락 빠릅니다 독일. 카를로스파가 미국에 갔는데? 일본? 미국 항복 팔십칠 퍼센트. 그 동시에 프랑스는 멸망. 이탈리아 항복. 아 미국 항복. 소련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지금 독일이. 미국 에이아이지 지금. 그다음에 뭐 영국은 뭐 미국이 에이아이면은 뭐 할 수가 없죠 사실. 어? 스페인 본토 되찾네요? 아 포르투 브라질이네. 스페인이요? 오 근데 멕시코 뭐 잘 맞겠죠 알아서? 어 잠깐만, 멕시코 군대 아까 독일어서 다 뒤졌잖아. <laughs> 기병만 있는데. 자, 지브랄터를 다시 영국이 가져갔습니다. 오 독일 기갑을 미는데? 아 못 미는데? 자, 소련은 기갑 열두 개, 독일은 기갑 열두 개. 어 똑같네요 개수. 음 근데 이미 강 방어 라인을 기갑으로 이만큼 뚫렸기 때문에 계속 밀릴 듯? 지금 소련한테 누군가 지원을 해주고 있지 않다면 소련이 이기기가 쉽지가 않다. 캐나다가 소련의 무기를 이탈리아 합병했다고? 어 했네? 유럽에 이탈리아 전역 지배 왜 안 떠? 아! 이거? 유고 같은 세력 줄 수 있나? 토지 임대료 파기, 낮은 인민 지지도 제거. 어 그러면 이제 모두가 마오쩌둥을 지지하겠네요. 어? 유럽연합! 두 번째 유럽연합입니다. 아 이제 못 막죠 소련이. 이러면 프랑스가 핵심이거든요 이탈리아랑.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이제. 어? 아니 이만 <laughs> 아 이만큼만 핵심이야? 아 어? 아니 씨발 왜 튕겨. 미국 와도 상관없죠? 어 유럽연합 시점이네? 유럽연합 찍고 그거네 튕겼네? 와 에티오피아 있었는데 안 봤어. 하느님이 택한 자. 이건 뭡니까 멕시코. 멕시코 또 이러네. 일단은 중국이 와서 방어해주는 중. 멕시코 본토는 멕시코는 독일을 기병으로 휘젓는 중이에요. 베를린은 찍먹을 했네요. 독일이 아니라 유럽연합이죠. 항복도 오십 퍼센트. 지금 독일이 아니라 유럽연합인 게 중요해요. 지금 뭐 프랑스, 스페인, 뭐 이탈리아 여기 거의 다 핵심이거든요. 스페인 핵심 맞아? 핵심이잖아. 어 핵심이에요 핵심. 핵심인데도 있고 아닌데도 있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프랑스, 독일, 아니 프랑스, 이탈리아도 다 가야 돼서 이거 안 망합니다. 그러니까 스페인 핵심 박은 데만 핵심인 것 같아. 순식간에 찌그러지는 체코, 폴란드 기갑입니다. 에티오피아 뭐하고 있었나 볼까? 뽕. 자, 돌아온 미국. 미국 시점을 볼 수가 없어요. 누르면 일본이랑 스페인이야. 잠깐만, 여기를 눌러야 돼. 미국 공장 백오십구 개. 유저가 돌아왔죠? 일단 이거 다 정리하죠. 어, 소련 공세 초록불이 많이 떠요. 여기를 이렇게 기갑으로 자를 수 없을까요? 어 여긴 빨간불이 많이 떠요 소련. 여긴 초록불 뜨고 여긴 빨간불 뜹니다. 빨간불이 뜨는 곳은 당연히 독일, 유럽연합에 기갑이 있는 곳이고, 소련이 초록불을 띄우는 곳은 기갑이 없는 곳입니다. 유저가 본토를 찾았네요. 공장 하나 어마어마합니다. 군대는 꽤 많은데? 아! 다 갖췄는데? 어?
아니 항구였는데 아 수송선이 없구나. 제대로 된 원수들은 다 어디다 두고 이런 원수를. 장군이 이거밖에 없냐? 아 내전 나서 갈렸구나. 루마니아가 예루살렘에, 터키는 예루살렘을 뺏겼습니다.
십이 초 후.
예루살렘은 다시 프랑스가 밟으면서 터키 땅이 됐어요. 터키 개 안 망하는데? 바그다드 가야 망할 것 같은데? 시암이요? 유저 있어? 안 나갔어? 뭐 고종 여섯 명 뽑고 놀고 있는데요? 아 이거 뭐야? 노래 부르고 있어. 기갑 가는 데는 다 미네요. 폴란드 기갑도 상당히 세다. 잘 미네? 음, 중국은 공장 백팔십삼 개. 일본이 중국한테 일 차 통수 맞고 이 차 통수는 맞은 적이 없구나. 어쨌든 중국한테 통수를 맞고 미국도 뺏기고 그러면서 너무 약해졌죠 지금. 어? 일본 뭔가 하나? 드디어? 근데 웬 아일랜드? 만만한 게 아일랜드요. 사람들 맨날 아일랜드 치더라고요. 구보 삼포. 아 그러네. 미국 일본한테 해군 다 뺏겨서 뭐 못하겠구나. 그 다음에 이제 영국으로 가겠다는 거죠. 일본 아일랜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상륙 성공. 뭐 아일랜드는 당연히 밀어야 되는 거고. 전선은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이제 방어하지 못하는 듯한 소련. 근데 굉장히 느리게 밀려요. 유럽연합은 공장이 점점 줄어듭니다. 어째 공장을 안 짓네. 보급이 안 되니까 철로 단계를 높이고 있죠. 일본은 지금 타라 입구를 실패한 상태였는데 네덜란드 뺏기면서 다시 성공. 어, 뭡니까? 캐나다한테 집니다. 캐나다 기계화. 어, 캐나다 세다. 몇 기계화야? 십오 기계화 칠 차량화 대전차포. 오, 셉니다 캐나다. 에티오피아는 통일을 했네요. 자, 뭐가 통일된 나라가 많다고? 스칸디나비아, 유럽연합, 유고슬라비아, 인도는 아니고 중국, 라따나코신. 아, 발트도 있었지. 통일. 발트. 핀란드 전쟁한다고? 드디어 뭔가 보여주나? 뭐야, 군대 어디 갔어? 아, 막아주러 왔네 소련. 뭐야? 이거 무슨 라노벨 제목 아니에요? 어, 터키 땅을 되찾나요? 아니 어딜 가든 중국 군대가 다 있어요 그냥. 아까 뭐 멕시코에도 있더만. 뭐야? 인력이 늘어납니까 왜? 아, 징병법을 올렸네? 가 아니라 교리가 찍혔네. 인해전술, 여성노동자까지 찍혔네요. 하지만 중국이 지금 보병 하나하나가 강한 게 아니거든요. 딸랑 구보, 지원 중대도 없어. 그러니까 이 지금 전쟁을 하면서 강력해진 협상국의 군대를 이기기 쉽지 않다. 중국 장비 상태요? 와, 많이 쳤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하루에 총이 천삼백 개씩 나와요. 잠깐만, 그럼 구보가 몇 개야? 구보가 오백 개야? 삼보가 이백 개? 근데 이 정도 장비면은 많긴 하네, 장비가. 소련도 막아주러 옵니다. 모든 전선에 중국이 다 있어요. 아니 이미 막고 있었네. 아니 세계의 경찰이잖아 얘네가. 중국이 세계의 경찰인데요 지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중국 중심으로 세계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착한 것 같아. 막 다 도와줘. 중국이 오늘 한 나쁜 일은 일본한테 통수 친 거밖에 없습니다. 아, 티베트.
아, 그건 티베트가 없으면 판도가 이상하잖아.
근데 돌아온 스위스는 뭐함?
독일인 자산을 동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들어오자마자 씨발 왜 들어왔어? 이럴라고 들어왔지. 일본이라고? 어? 뭐야? 독일인 자산 동결인데 왜 일본이 피해를 받아? 유럽연합이라 독일 아니야? 이게 뭐야? 명예 독일인입니까 일본? 왜 이렇게 됐어? 아니 일본 안 그래도 망했는데 이게 무슨 버그입니까 지금? 유럽연합 독일이 만들었죠? 아, 스위스가 그래서 중점하고 내용 이상하다고 그러는 거야? 나 무슨 소린가 했네. 와, 아일랜드에 백이십 개 사단이 와 있습니다 일본. 지금 독일 죽이려고 지금 해군도 어마어마하게 많죠. 근데 노란불입니까? 영국이 세긴 한가 보다. 상륙 갑니다 일본. 아니 일본이 프랑스에 상륙을 가는 걸 독일이 점령한 프랑스 땅이 유럽연합으로 바뀐 프랑스 땅에 일본이 상륙을 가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아니 스위스 그와중 독일한테 버프저.
근데 상륙 빨간불. 다 빨간불. 아니 일본 약합니다. 도대체 뭘로 상륙방어를 하는 거야? 아니 상륙방어를 구보에다 지원중대 달린 걸로 해? 아니 유럽연합이 나온 이상 독일이 오늘 질 수가 없는 그거거든요. 앉아. 유럽연합이 나왔는데 독일이 왜 지겠어 오늘. 어? 광고 땄네? 디에프. 오, 소련. 아, 오데사에 상륙을 했나요? 여기 상륙했나요? 아무튼 루마니아 지방에 상륙을 하는 게 소련이 아니라 영국입니다. 어, 상대적으로 약한 곳을 찌르겠다. 독일의 기름줄을 끊겠다. 실제로 독일은 지금 루마니아한테 기름을 굉장히 많이 수입을 해오고 있거든요. 그렇지. 부쿠레슈티로 달려야 돼요. 뭐야 이거? 부쿠레슈티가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 쓰잘데 없어요. 어, 폴란드 기갑 개세다. 아, 기름을 영국 다 갖췄습니다. 망했어요. 어, 폴란드 세다 기갑. 어? 자산 동결 찍혔다. 아니 뭐야? 아, 진짜 일본한테 갔어. 일본인들은 다 동결됐습니다. 건설이 안 돼요 이제. 공장이 없어서 나라 망했습니다. 민공 일곱 개예요. 에티오피아요? 음, 시온제국. 어, 깔끔하네요 판도. 와, 뭐 많다. 유다 지파에 정복하는 사자, 하일레 셀라시의 일 세 폐하. 개 많아 뭐. 공장 헝가리급이라고? 헝가리보다 많긴 하네요 조금. 근데 헝가리가 지금 공장이 적은 것은 괴뢰국이라 그렇습니다. 이탈리아 안 나가고 열심히 하네? 아, 영국 괴뢰국이구나. 그래서 자치도 증가 찍고 있었구나. 생각보다 유럽연합이 지금 약한 건지 소련이 세서 안 밀리는 건지 모르겠네요. 공군 차이인가? 영국이 공군을 빵빵하게 갔기 때문에 세계의 공안이 다 막아주고 있어서 그렇다고? 아니 심지어 여기는 중국이 안 막고 있어. 중국이 막는 라인까지 아직 안 온 데도 많아요. 자, 중국, 멕시코에 침공한 스페인도 전부 다 막아냈습니다. 중국이. 중국이 소련보다 공장 많다고 이제? 어? 센데? 지금 중국이 판도가 너무 이쁘니까 확장을 더 안 하는 것 같아요. 원래였으면 여기저기 막 치고 난리 났는데. 사상자 얼마냐고? 음, 협상국은 백칠십만, 연합국은 칠백만, 소련이 이백사십만. 나머지는 짜잘짜잘하게 죽었네요. 터키가 거의 백만, 인도도 거의 백만, 멕시코 오십만, 중국 오십만, 영국도 거의 백만, 팔십만. 독일은 철저하게 공세를 기갑으로만 해왔기 때문에 인력의 손해가 크지 않습니다. 지금 보병들은 그냥 전선을 채우는 용도고 독일한테는 기갑으로 공세를 하고 있죠 대부분. 오, 이탈리아가 아니라 터키! 시칠리아 섬을 되찾았습니다. 이탈리아. 어? 공정 이십 개 됐다 갑자기. 아, 로마까지 먹었네요. 이번엔 인도가 상륙. 여러분 자기가 하는 건 없습니다. 인도가 갑니다. 이탈리아 하는 게 뭐냐고? 뭐 있는지 볼까? 아프리카 막기. 하지만 순식간에 막으로 몰려오는 유럽연합 군대 쉽지 않네요. 인도군으로 이거 버티기 쉽지 않을 겁니다. 여기 다 정리하고 다 막으러 가야죠. 중국군 오는 거 아니냐고? 에이, 여기까지 올 그거 오네? 백이십 개 사단이 올 예정입니다. 중국 오고 있습니다. 온갖 전선에 다 들어갑니다 그냥 진짜. 아 잠깐만, 터키에도 중국이 와 있었구나 이거 아까. 여기도 전선으로 바꿨죠 중국이. 보급은 하나도 안 되지만. 오, 중국이 뭐 잘라서 죽였는데요? 아, 스칸디나비아가 있구나. 스칸디나비아의 중전차가 아니라 중구축 전차? 오, 오, 잘 막네요? 근데 이 땅을 반 정도 되찾았는데 공장이 <laughs> 이십구 개. 북부가 역시 이탈리아의 전부다. 일본 야마토 뭐하냐고? 야마토를 갔겠어? 항공모함 간 거 같은데? 일본은 이 차 상륙 준비 중. 이번에는 상륙방어가 단단했던 프랑스 쪽은 좀 덜 넣고 독일 북부 쪽으로 집중을 해봅니다. 일본 민공도 없는데 열심히 한다고? 어, 민공 일곱 개에서 열세 개로 늘었다. 아니 지금 일본인은 다 동결당해가지고 지금 공장이 없습니다. 일 년 남았어요. 오, 상륙 초록 빨간불로 바뀌네요 점점. 하지만 이건 미끼입니다. 미끼. 진짜 상륙은 여기! 상륙 방어가 보이지 않아요 독일. 근데 수송선이 왜 이거밖에 없습니까? <laughs> 잠깐만. 아, 무역과 운송을 위해 팔백 개 뭐야? 뭘로 뭘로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잠수함한테 계속 잡혀갖고 상륙이 잘 안 가지는데요 일본? 어찌됐건 슈테틴 항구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군대들이 잠수함에 막혀가지고 빨리빨리 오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수송선은 그 과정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고. 일본 베를린 런은 성공했고요. 수송선 빵 다시 차네요. 무역을 좀 빼는 것 같습니다. 단치도 땄고요 일본이. 지금 여기 제해권을 확실하게 잡아야 돼. 잠수함한테 수송선이 잘리지 않게끔 해야죠. 지금 일본 해군이면은 무서울 게 없어요 사실. 지금 잠수함 구린 거 써가지고 영국한테 다 터지는 것 같은데 일본은. 아니 뭐야 이건. 베를린은 다시 되찾았습니다 독일. 이 빨간 건 뭡니까? 에? 또 중국이요? 오, 개빨라. 이게 상륙이제. 일본도 다시 상륙 노려봐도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수송선은 다 뒤졌지만. 오, 핀란드 뭔가 한다. 아, 그냥 그냥 소련 도와주러 왔구나. 하지만 중화인민공화국 지금 중국 보병은 센 게 아니에요 지금. 개수는 많지만 그냥 뭐 소련이랑 다를 게 없는 상태라서. 그리고 수송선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어어? 아니 인도! 아니 인도 중국 이거 지금 인구 일, 이 등이 자꾸 보병으로 대가리수로 밀고 그냥 들어와요. 그냥 머릿수로 밀고 들어와 버려요 계속. 전선이 넓어지면은 당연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리 강한 유럽연합이라고 해도. 일본까지 여기로 딱 들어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로 다시 가는 건 좀 에반 것 같고. 음, 아, 뭐 이렇게 많냐 쌍륙방어가. 인도 핵심 인구 삼백 엠, 중국 핵심 인구 오백이십사 엠. 아까보다 좀 많이 는 것 같네요 중국. 어우, 중국이 또 공산당 이렇게 하니까 또 신기하네. 신박하네요. 유고도 두드러 맞고 있고요. 이건 완전 연합이네요. 뭐 미국, 영국, 벨기에, 음, 다 보이네. 터키, 터키 군대도 좀 있네. 편도가 좀 이상하네. 유럽연합 한 본토 몇 퍼냐고? 의미가 있나? 본토가 그대로 있는데? 독일 본토가?
아이고, 대량 상륙은 독일 기갑한테 진압당하는 모습 다 뒤지네요. 머릿수로만 하는 전쟁은 좀 힘드네요. 전차에 다 밟혀 죽습니다, 인도 군대. 근데 중국은 너무 많은가 봐요. 잘 안 죽네요. 연합국 사상자 구백만. 자, 일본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 차 상륙을 왔습니다. 로리앙, 브레스트. 이거는 상륙 성공할 것 같아요. 로리앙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로리앙 상륙 성공. 브레스트도 성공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거점 확보까지 다 보내. 그냥 다 보내요. 다 보내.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일단 여기 튼튼하게 막고 조금씩 넓혀나가면 됩니다. 아니면은 뭐 지금 쭉쭉 넓혀나가도 되고. 빨리 해야 돼요. 중화인민공화국도 지금 진압당하고 있거든요. 빼네? 왜 빼? 뭐 하려고? 자, 일본이 지금은 밀고 있지만 기갑이 오면은 털립니다. 왔네요. 기갑 대응이 하나도 안 돼. 지금 독일 상대하는 나라들이 기갑만 오면 그냥 막 와르르 뚫려요. 대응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지금. 스페인 뭐 여기서 막고 있네요 그냥. 아 뭐야, 중국 여기서 또 대기. 어, 중국이 공세하는데 초록불이 뜨는 데가 있습니다. 총이 안 모자라요. 매일 천칠백 개가 나와요. 총이 안 모자랍니다. 심지어 이거 자원 부족 십 퍼센트 걸려있는 거예요. 오히려 민스크까지 밀고 나온 것 같은데요 중국이? 야, 중국 이제 일로 옵니다. 여기부터 죽여버리겠다. 오, 초록불 너무 많이 뜨는데? 중, 중국 센데요? 중국은 장군도 안 쓰고 있어요. 자, 갇히고 있습니다 군대. 오, 점점 폴란드 본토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는 계속 밀립니다 지속적으로. 아니 왜 인력이 늘어나? 계속 인력이 사천만이야. 아, 무슨 <laughs> 인력이 사천만이야 미친. 아니 아직 남았네 올라갈 징병법이. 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가네. 영 점 일 퍼센트 더 남았어. 사상자 삼백만, 소련도 거의 삼백만. 누가 이렇게 핑을 찍나? 아, 이탈리아 버려, 망했어. 영국 또다시 루마니아에 상륙 갔습니다. 하지만 이게 루마니아가 기름 뺏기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열심히 방어 중. 중국도 들어가죠. 온갖 전선에 다 가요 진짜. 총 너무 많이 남는데 이제? 이거 점점 넓어지는 것 같은데요? 유고 망하는 거 아니겠지 이러다가? 어, 이거 넓어진다? 유고슬라비아 땅도 다 밀어내는 것 같은데? 아, 기갑이 너무 세다. 어? 유럽 코민은 뭐야? 야 뭐야 왜 빨개 이거? 공산주의자! <laughs> 유럽 코민이 뭐야 씨. <laughs> 뭐야 파시즘이 아예 없네? 결국에 공산당이 집권하고 말았구만. 이제 지가 막지도 않네요. 자, 유고는 땅 다 되찾았죠? 공장 백이십구 개. 어? 열렸다. 전선이 열려버렸다. 소련이 점점 유리해지는 느낌. 진짜 사람으로 전쟁하네요 중국이. 중국 아직도 사천만 인력. 이제 더 이상 늘어날 인력은 없습니다. 이제 뭐 더 낫지 않는 이상. 징병법은 십 퍼센트로 꽉 잡고 이렇게 두세요. 사천육십이만. 좀 이따가 보면 사천만 아래로 떨어졌을 듯 인력. 자, 또 상륙이 왔네요. 중국이 한 건지 뭐 인도가 한 건지 모르겠지만 중국 인도 두 개 나라가 와 있습니다. 오, 이거 많이 찌그러졌어요. 아까는 이만했던 것 같은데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아니 그 사이에 얼마나 뒤진 거야. <laughs> 어, 백만이 사라졌어 인력이. 잘랐습니다 중국. 유럽 코민이 어마어마하게 잘렸어요 지금. 이거 공산주의로 바꿔서 망한 거 아닙니까? 사단 사십사 개 유럽 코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저기저기 막 그냥 사람 대가리 수로 막 밀어붙여가지고 계속 상륙 오니까 메인 전선에 아무래도 소홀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이게 잘려버린 거죠. 루마니아 전선도 결국에는 다쳤지만 결국 이렇게 헤르손 뚫고 강을 넘어버렸잖아요. 메인 전선이랑 연결이 돼버렸잖아. 일본 아이엠에프 풀렸냐고요? 아니요. 유월까지일걸요 이거? 아니 뭐야, 병 주고 약 주고 뭐야?
사망. 야, 사상자가 아까 교환비 개질이었는데 순식간에 망했어요. 엄복동 시즌이라고? 일본도 자전거 보병을 쓸 수는 있죠. 아, 뽑네. 몇 개를 뽑냐? 이백십이 개? 뭐하는 거야? 어, 근데 독일 이렇게 무너지나요? 이게 지금 <laughs> 아니, 미친 중국 때문에 이게 진다고? 중국 인도 뭔데? 어, 인도 망한다. <laughs> 이제 본토에 하나도 없는 거 봐, 인도. 뭐야, 왜 핀란드가 선전포고해. 아, 이럴 것 같더라 왠지. 아까 전선 세워놓은 것이. 뭐야, 레닌그라드도 못 밀잖아. 소련도 징그럽다. 인력이 남아. 심지어 오 퍼센트였어 징병법. 중국 사단은 거의 천 개 가까이 됩니다. 하지만 총이 모자라지 않고 여기 막 잘렸는데요. 인도 살았네. 오케이 막았대. 근데 땅에 반이 날라갔고요. 뭐야, 밑에 똥 땅이네. 이탈리아 같은 거구만. 아니 근데 와, 유럽연합 공장 오백 개를 못 넘는다. 미국 삼백오십 개 또 자릅니다. 오! 기갑 세 개? 큽니다. 자, 일본 대규모 상륙. 자, 폴란드 많이 뚫렸죠. 어, 독일 공장 오백 개 드디어 돌파. 뭐야? 에? 핀란드 망했어? 야 뭐야, 뭐 보지도 못했는데. 엥? 뭐였지? 핀란드 조건부 항복 눌렀다고? 뭐야, 미국 어디 갔어? 에, 미국 또 죽었네. 버려 버려. 핀란드 소련이랑만 전쟁하려고 연합이랑 그거 한 거 같은데? 어, 일본! 어, 또 베를린 또 찍먹하네요. 어, 스페인 다 밀었네 다시. 대신에 이제 폴란드가 많이 밀렸다. 다시 폴란드 밀면 폴란드 이제 복구하면 다시 또 스페인에 상륙 오고, 스페인 밀면 폴란드 또 밀리고, 독일 북부 상륙 오고, 프랑스 상륙 오고, 이탈리아 상륙 오고. <laughs> 인도도 막아냈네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자, 중국은 칠백만 사망. 공세를 쉬지 않습니다. 근데 총이 모자라질 않아요. 하루에 이천칠백구십팔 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모자라지 않습니다. 어?
대체.
공수? 인도? 바르샤바, 크라쿠프. 큰 도시의 공수를 막았네요. 일 공수인가? 삼 공수. 어? 빰빰빰? 헝가리 항복. 아, 헝가리 항복하고 나서 패치를 먹었어요, 독일이. 어, 혹시 몰라서 여기 슬로바키아에까지 공수를 날리는 이 판단. 또 상륙 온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일본이지? 이 방향이면 일본이 아니네? 터키? 터키가 왜 와? 터키는 지금 와도 상륙이 안 될 텐데 어차피. 어, 실패했죠. 왜 갔죠 터키는? 터키는 지금 자기 본토부터 좀 찾아야 될 텐데. 어, 야, 공수가 오십이 개인데 일본? 야, 이거 될 리가 없죠 영국에. 그것도 안 되죠. 상륙방어가 있는데 거기다 콩수를 날려서 뭐합니까? 일단 봅시다. 어? 중국 상륙방어 하나도 없는데? 대만만 지키고 있냐 무슨? 왜 대만만 지킴? 바르샤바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죄다 중국 군대예요 전선에는. 어, 독일 본토까지 들어갑니다 이거. 음, 여기는 일단 고립은 됐지만 항구는 있습니다. 독일 본토 진입은 실패. 중국 꾸준히 밀립니다. 아, 일본 독일 풀렸네요. 민공 이십칠 개. 민공의 중요성을 깨닫고 급하게 짓고 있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망하냐. 아, 사람으로 미니까 존나 오래 걸리네. 어? 이거 터키 많이 밀렸는데? 터키 망하면 전선이 이거 에? 팔십오 퍼센트야 이게? 아, 바그다드가 좀 큰데? 어, 엄청 많이 갇혔습니다.
아, 소련이랑 중국이네요. 터키 군대 넣고. 괜찮습니다. 소련이랑 중국 눈엔 어차피 터키 똥땅은 보이지 않아요. 바르샤바 함락! 결국 대가리수로 밀었어요. 기갑 하나도 안 보이죠, 전선에. 다 사람이에요, 그냥. 중국 구백오십만 사망. 어, 좀 많이 죽었는데 이제 진짜? 아니 얼마나 공세를 한 거야? 소련은 사백만, 중국 사단 천 개를 넘어가겠습니다. 난 더 못 버틴다 독일아. 루마니아의 유언이었고요. 유럽연합 장비 상황 어떻냐고? 좋습니다. 장비 부족한 거 없네요. 소련 기갑이 크라쿠프 공세 준비 중. 크라쿠프를 밀면은 폴란드가 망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본토에 진입하기 시작하는 중국 군대 졸라 셉니다. 중국이 세계 최강이에요 이제. 뭐야? 이제 연합국 수장은 소련입니다. 아 근데 소련이 공장이 많구나 상당히. 폴란드 밀고 들어오면서 삼백이십 개, 독일은 오백십일 개. 독일은 인력이 조금씩 모자라네요. 영국은 오늘 하루 종일 공군 딸을 쳤기 때문에 좀 불쌍하네요. 와, 비행기 많아요. 만 천이백 대? 이게 뭐 소련이랑 중국이 뭐 사람으로 민 것도 있지만 이 공군의 튼튼한 지원이 있었다는 거. 영국의 근접항공 지원기가 삼천 대 정도가 있네요. 든든한 영국의 제공 지원이 있었습니다. 진짜 깡보병으로는 못 밀거든요. 공군이 있기 때문에 밀 수 있었다. 영국 오늘 보이지 않는 영웅 다크나이트였습니다. 크라쿠프 밀리지도 않았는데 폴란드는 항복. 오, 핵심 인구 일억 육천구백만이네. 영국이 진짜 자기 육군 안 가고 그냥 상륙방어만 하고 하루 종일 공군만 뽑았어. 이게 미국이 살아있었으면은 영국이 자주 보였겠지만 지금 미국의 역할을 소련과 중국이 하고 있습니다. 부보가 천 개가 넘은 중국, 육군 인력 팔백만. <laughs> 소련도 육군 인력 오백만이야. 사상자 이천육백만이야. <laughs> 아니 뭐 얼마나 죽은 거야. 중국이 혼자 천만 죽었어요. 천만. 아 근데 역대 최고 사상자는 아닙니다 이게. 독일은 사상자 오백만. 독일이 오백만이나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무리 프랑스랑 이탈리아를 핵심주로 흡수한 독일이지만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독일 세력 전체를 합치면 팔백만이 죽었다. 근데 사상자만 보면은 얘네가 이겼어요. 뭐 이천육백만이 죽었기 때문에 연합국은 아 독일 본토까지 많이 밀려버리네요. 루마니아 런 중점 찍고 있냐고? 아니요. 끝까지 군대 중점을. 민주주의 지지도는 뭡니까? 아, 하지만 부쿠레슈티 밀리면서 항복도 구십사 퍼센트. 베를린 함락. 아, 아 중국 군대가 소련이 아니고. 아니 왜 다 중국이야. 오늘 뭐야? 중국이 전세계 다 때리고 다녀. 일 대일로 라따나꼬신 분신술 수련 중이라고? <laughs> 아, 뭐야? 라따나꼬신이 육포가 백칠십 개가 있어? 아이고 막 잘립니다. 르부프 암스테르담 수도라고? 아니 미친 뭐야. 아 사십 점이나 되는구나. 파리는 오십 점인데 왜 파리로 안되고. 소련 장군 스텝 봐달라고? 좋은지 모르겠는데요? 얘는 좀 좋다. 필리프 골리코프, 주코프 육이오육 좋네요. 게오르기 자하로프 팔이일오. 어 좋습니다. 헝가리 두 번째 사망. 또 빰빰빰이네요. 공수네요. <laughs> 헝가리 죽으면서 전선이 또 확 열렸죠? 아니 유고슬라비아는 어디 갔습니까? 인도가? 아, 오늘 인도랑 중국이랑 소련이랑 이 사람 많은 나라 셋이서 그냥 사람으로 다 밀었어요. 거기에 든든한 서포터 공군 지원 좋습니다. 셋이 합쳐서 십억! 인구 십억의 파워. 인구 일억 육천만 유럽 코민으로는 이길 수가 없었죠? 안타깝습니다. 오늘 잘했는데 유럽연합이 나왔는데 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소련 공장 사백 개 돌파. 굉장합니다. 프랑크푸르트, 뉘른베르크, 여긴 뭐야? 뮌헨, 레겐스부르크, 잘츠부르크, 벨스. 온갖 군데 공수가 떨어지고 있고. 아, 독일이 뭐야, 망했어요? 어, 뭡니까?
한평생이 지난 후.
드디어 끝났구만. 뭐 판도가 뭐 조금 나쁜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아일랜드? 어, 뭐야? 확인 누르는데 <laughs> 제동기화가 안돼. 여기까지 합시다. 로딩도 안 되네.